오후 한때 서울, 경기 북부와 동부, 강원 영서 북부는 소나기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는 곳도 있으니까요. 시설물 관리와 안전사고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제주도와 전남 남해안, 경상남도에도 비 소식이 있습니다. 대체로 흐린 하늘에 한때 비가 내리다가 늦은 오후에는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현재 장마전선의 영향으로 남부지방에는 산발적으로 비가 오는 곳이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중국 중부지방에서 남동진하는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는데요. 제주도와 전남 남해안, 경상남도는 남해상을 지나는 장마전선의 영향을 받다가 점차 벗어나겠습니다. 중부지방은 가끔 구름 많겠고 제주도와 전라남도, 경상남도는 대체로 흐리겠습니다. 경기 남부와 강원도 영서북부를 제외한 강원도에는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오늘 밤부터 내일 아침 사이 서해안과 남해안 일부 내륙에는 안개가 짙게 끼는 곳도 있겠습니다. 중부지방의 낮 기온은 서울 삼십 도, 강릉 삼십일 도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남부지방은 어제보다는 조금 낮겠는데요. 광주 이십육 도, 대구 삼십 도, 부산 이십육 도입니다. 오늘 남해상에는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는 곳이 있고요. 서해상과 남해상에는 안개가 끼는 곳이 있습니다. 한편 천문조에 의해 바닷물의 높이가 높겠습니다. 서해안과 남해안의 저지대에서는 만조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진도 해역은 오늘 오후 흐리겠습니다. 바람은 약간 강하게 불겠고요. 파고는 영 점 오에서 일 미터 내외로 일겠습니다. 다음은 내일과 모레 날씨입니다.